단순히 예쁘다는 말로는 부족한 외모는 마치 화가가 정성스레 붓질한 한 폭의 수채화처럼 자연스러우면서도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다. 또렷하고 맑은 눈망울은 보는 이를 단숨에 매료시키고 그 눈빛 속에는 순수함과 깊이가 공존을 하여 해맑은 소녀의 느낌을 보여줄 때도 있고 우아하고 섹시한 여인의 분위기를 풍기기도 한다. 또한 긴 생머리부터 가볍게 흐르는 단발까지 어떤 헤어스타일을 하더라도 완벽하게 소화하는데 단발머리를 했을 때는 깔끔하면서도 사랑스러움을, 긴 머리를 흩날릴 때는 우아하고 여성스러운 매력이 몇 배나 증폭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한다. 또한 그녀의 몸매는 단순히 마른 게 아니라 슬림한 라인을 유지하면서도 건강미 넘치는 몸매를 자랑하기도 한다. 허리는 잘록하게 들어가면서도 힙과 골반 라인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며 여성스러운 곡선을 완성을 시키게 된다. 또한 옷을 입으면 그 실루엣이 더욱 빛나서 어떤 스타일의 의상이든 그녀의 몸매에 딱 맞는 듯한 인상을 주기도 한다.